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땅땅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음, 경기도 김포시 월곶면에 있는 월곶면 군하리 사이삼 다시 구입니다. 오늘은 경매 물건을 보러 왔고요. 아, 지금 보이는 이 주택입니다. 어, 사건 번호는요, 이천이십일 타경 삼삼삼공일 번 물건입니다. 이게 물건이 어, 두 개입니다. 주택 하나 있고 사무실 하나 있고. 그래서 여기 한번 나와봤습니다. 음. 에, 주택의 면적은 음, 한 이백 평 정도 됩니다. 어, 이백 평 정도 되는데, 에, 에, 여기가 뭐 했던 곳인지를 모르겠네요. 사람은 살고 있지 않는 것 같고, 어, 예, 여기 전체적으로 예, 올라가 보겠습니다. 예, 빙 돌아서, 예, 예. 여기는 뭐 전원주택지, 예, 분양하던 곳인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한 이백 평 정도 되니까 땅은 굉장히 넓습니다. <clears throat> 땅은 굉장히 넓은데 사용 승인은 이천칠 년 십이월이고요. 도시 지역의 자연녹지입니다. 이 층으로 된 건식으로 지어진 목재 주택입니다. 근데 안에는 다 <clears throat> 리모델링 다 다시 해야 되고요. 어, 비용이 많이 들겠습니다. 근데 이게 큰 도로변에 <clears throat> 강화도하고 김포하고 서울 지나가는 도로에 있기 때문에 주택으로서는 좀 굉장히 시끄러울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뭐 주민자치센터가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. 음, 일 층, 이 층 목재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에, 그런데 이게 도시가스가 아니고요. 엘피지 통을 썼던 것 같아요. 지금 엘피지 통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네. 네. 그래서 이게 좀 낡았네요. 진지가 꽤 됐어요. 네. 여기가 포내천이라고 합니다. 포내천. 네.
발코니가 두 평 좀 넘고요. 음. 차양이 그것도 뭐 이 점 사이 평이 조금 있습니다. 근데 뭐 불법 건축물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제시외 건물이 있을 때 이게 자세히 잘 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게 나중에 제시외 건물이 불법 건축물로 들어갈 때 이거를 뜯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를 잘 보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시외 물건이 매, 매각에 포함이 되든 포함이 안 되든 간에 항상 신경 쓰셔야 됩니다. 매각 물건 명세서에 기, 기재되어 있을 시 신중을 기해서, 어, 낙찰을 받으셔야 됩니다. 근데 뭐 여기는 뭐 발코니하고 차양이니까 뭐 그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 금액이 싸지가 않아요. <clears throat> 오억 팔천오백이 넘습니다. 근데 이제 여기가 큰 길 도로 쪽이고, 어, 도로 쪽이다 보니까 물건의 가격이 전원주택 부지인데도 좀 비싸게 나오지 않나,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냐하면 안에는 사람이 지금 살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. 뭐 공사를 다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저는 오늘 이 물건을 보러 온 게 아니고요. 어, 이 번 물건을 보러 왔습니다. 이 번 물건이 사무실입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번 물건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소나무들이 정원이 여기는 락하우스라고 분-, 전원주택 분양하는 곳 같습니다. 사무실 물건인데 아, 용도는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. 현황은 뭐 상담 문의 이런 거 보니까 여기에서 모델하우스를 쓰고 뭐 사무실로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얘는 평수가 이것도 백오십 평 정도 넘는데요. 아, 창고인데 사무실이다. 보존등기는 이천팔 년이고요. 저쪽에는 전원주택은 잔디 이런 게 깔려 있는데 여기는 주차장이 아스콘 포장입니다. 예.
음. 근데 이 주변이 전부 다 전원, 전원주택지 어, 분양했던 곳으로 생각이 됩니다. 금액이 사억 조금 넘습니다. 음, 전원주택이 다 짓기는 많이 지었는데 미분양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음. 예, 이 사무실입니다. 서울에서 가깝기도 하고 또 요즘 사람들이 종부세 때, 종합소득세 때문에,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사람들이 다 이게 공장이나 또 임야나 또 이렇게 땅 쪽으로 이렇게 많이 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집을 계속 뭐 더 가질 수는 없잖아요. 팔아야 되는 시기에 있는 거죠. 다, 다 주택자들은. 그래서 땅 쪽으로 사람들이 많이 돌립니다. 일반 주택과 어, 사무실은 딱 붙어 있습니다. 땅이. 그리고 복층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시외 건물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안으로 해서 들어가서 복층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위치가 좀 괜찮다 싶고 서울에서 좀 가까워서 예, 창고 부지라서 한번 찍으러 와봤습니다. 땅땅아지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